안녕하세요. 저는 소설 쓰는 정유정입니다. 특이한 사람을 보는 눈이야. 센 언니 이런 말도 싫어하고요. 남성적이다 이런 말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. 사람들한테 좀 뭐 보이시하다, 남자 같다 이런 말을 듣는데 사실은 저는 아, 귀엽다는 <laughs> 말을 제일 좋아해요. <laughs> 아, 남자와 여자의 차이는 생물학적인 차이는 인정을 해야 돼요. 그런데 그 어떤 자기 성향의 차이 이런 걸 가지고 남성적, 여성적 나누는 거 되게 전 거부감 갖고 있거든요. 근데 저는 이게 남성적인 어떤 문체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저 같은 문체, 예, 정유정 문체고 제가 말하는 스타일이 그렇고 제 소설에서 가장 기조가 되는 게 뭐냐면요. 저는 생존이에요. 살아남기. 이 인간이 이 상황에서 어떻게 살아남을 것인가. 저는 그게 항상 가장 큰 관심사, 관심사란 말이 제일 맞겠네요. 관심사. 그러다 보니까 이 살아남기 생존 게임에 가장 적절하게, 이 생존 게임을 가장 적절하게 반영하는 장르가 스릴러예요. 어떻게 살아남을 것인가. 그리고 만약에 살아, 자기 목숨까지 다 바쳐서 자기가 원하는 어떤 그런 가치를 구현을 할 때에는 이게 이 사람한테 어떤 의미, 의, 의미 있는 가치여야 하는지, 그, 그 가치가 어, 얼마큼의 의미가 있어야 하는지, 뭐 이런 거에 대한 관심이 많다고 보는 거예요. 이 칠 년의 밤에서 이제 최현수 같은 경우는 자기 아들이 자기 모든 것이었고 자기 생명보다 더 중요한 것이었기 때문에 아들을 구하기 위해서 별짓 다 하잖아요.
네.
마지막까지. 뭐 저는 그거를 이렇게 인간의 자유의지라고 생각해요. 자기 인생에서 가장 원하고 가장 지키고 싶고 어떤 경우에도 그 끝까지 지켜내는 그 그리고 그 결과에 대해서 자기가 돌아오는 것에 자기한테 돌아오는 그 결과에 대해서 이제 다 받아들일 수 있는 게 저는 를 쓴 작가로서 인생에서 이렇게 테마가 그 바로 자유의지예요. 예. 내가 여자의 목소리를 낸 게 아니라 인간에 대해서 굉장히 인간에 대해서 되게 희망적인 사람이에요. 인간은 그게 유독 강한 이 어떤 생명체가 인간이라고 생각하고요. 인간의 그런 면만이 바로 인간의 희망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굉장히 좀 희망적인 사람이고 그런 것을 독자들에게 보여주고 싶어하는 편이에요. 가지고 있던 그런 문제들을 사회적인 어떤 요즘에 와서 제가 어떤 젠더 감수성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 새롭게 공부하는 예, 몇 번 시도했어요.
하셨는데
있었어요. 근데 그거 다 버렸어요. 제가 너무 떠들어가지고요. 작가가 나와서 막 떠드는 거예요. 근데 완전 실패거든요. 남자 캐릭터를 딱 내세우면 이 하나의 방어벽이 만들어져요. 그래서 목소리를 굉장히 작가의 목소리가 냉정해져요. 객관적으로 거리가 생기면서. 근데 일부러 거리두기를 하는 거죠. 근데 여성 캐릭터를 내세우면 저, 저가 먼저 막 앞서가지고 막 이러는 거예요. 이거를 제대로 컨트롤할 수 있을 때까지는 소설을 쓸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좀 이제 거리 두는 방법을 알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는 정말로 어, 내가 쓰고 싶었던 여성 캐릭터를 이제 저로서는 어떤 도전이라고 봐야 되죠. 과연 내가 내 목소리를 <laughs> 내지 않고 제대로 다른 남성 주인공을 내세웠을 때와 똑같이 그런 허구의 세상을 만들 수 있을지 저한테는 도전 과제. 저, 저로서는 좀 떨려요. <laughs> 사실은.